댓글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엉뚱방탕입니다. 오늘은 마티스의 작품 하나를 메디방으로 그려보려고 해요. 마티스의 작품 중에 마티스가 노년에 색지를 가위로 잘라서 나타냈던 작품으로 유명한 푸른 누드 2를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여러분들도 마티스의 그림을 직접 그려보면서 아, 마티스의 느낌은 어떤 것이었던가 라는 걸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캔버스는 폭 1400, 높이 1750으로 새로 하나 만들어주세요. 1400과 1750의 폭과 높이로 캔버스를 만들어주세요. 이런 비율의 캔버스가 나타나게 돼요. 이 작품에는 두 개의 색이 필요한데 그 두 개의 색을 직접 팔레트에 저장해 볼게요. 우선 팔레트에 저장하기 위해서 여기 보면 우리는 지금까지 색상을 선택하고 또 명도와 채도 중에서 원하는 색을 지정했는데 팔레트에 저장을 해본 적이 따로 없었던 것 같아요. 자, 팔레트에 저장하기 위해서 먼저 팔레트를 누르고 새로운 색을 이 안에 저장하겠어요. 지금은 이만큼 25개의 색깔이 보이죠? 우선 플러스를 누르고 이름을 지정해 볼게요. 저는 그냥 마티스 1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어떤 색을 만드느냐 하면 직접 이렇게 휘적휘적거려서 만들면 제가 알려드리는 색을 정확히 선택할 수 없으니까 제가 그 색의 정확한 코드 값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이미 6자리의 숫자 또는 알파벳이 들어가 있겠지만 이제 제가 알려드리는 숫자와 또는 알파벳으로 바꿔줘 보세요. 자, 첫 번째 푸른색을 정할 건데 숫자로 3335 그리고 알파벳 B 다시 숫자 0 바로 이 색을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선택되었죠? 그대로 완료해주면 요 밑에 이렇게 하나가 추가돼서 마티스 1이란 이름으로 저장이 되어 있을 거예요. 만약에 잘못 저장했다라고 하면 휴지통 눌러서 삭제하면 돼요. 자, 첫 번째 색 지정했죠? 이제 두 번째 색, 연한 베이지색 배경을 선택할 거예요. 이름은 마티스 2라고 하고 코드명은 F 1 E D E 1 이렇게 지정하고, 자, 완료 눌러주면 두 번째 색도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첫 번째 청색과 두 번째 베이지색을 필요한 부분에 사용할 거예요. 자, 이 그림은 안쪽에 이렇게 사각형이 있고 이 사각형이 살짝 닿고 넘어가면서 이렇게 누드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이 그림을 그리려면 아무래도 이렇게 사각형 형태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먼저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고 컬러 레이어, 여기에 이 베이지색으로 사각형을 그려볼 거예요. 자, 사각형, 여기 도형 선택해서 사각형을 선택하고 브러쉬가 너무 굵지 않게 브러쉬가 조금 가늘게 해서 이 위에 원작의 위치를 잘 고려해서 이렇게 사각형 형태를 그려서 놔주세요. 그리고 양동이로 이 안쪽까지 칠해주세요. 잘 됐어요. 이제 여기다가 푸른색으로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런데 이 그림은 푸른색으로 모양을 따라서 그린다기보다 베이지색으로 모양을 다 따라 그리고 청색을 입힌 후에 완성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바탕색을 진하게 보이지 않고 연하게 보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이 베이지색으로 그림 그리려고 하면 아무래도 흰색이나 베이지색 위에서는 그렸는지 안 그렸는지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이 바탕색, 배경색을 어두운 색으로 칠해서 밝은 베이지색이 잘 보이도록 할 예정이에요. 그렇게 하려고 보니까 아무래도 이 바탕색은 어두운 색을 칠해야 되겠죠? 양동이로 이 청색을 칠해도 될 거예요. 콩 칠해서 어두운 색이 칠해졌고, 그리고 베이지색 사각형이 희미하게 보이는 상태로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자, 직접 그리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스케치는 필요할 것 같으니까 스케치를 그릴 레이어를 먼저 또 하나 만들어 볼게요. 플러스를 누르고 또 컬러 레이어. 자, 지금부터 그리는 그림은 이제 밑그림 형태가 될 거니까 한번 가볍게 그려볼까요? 자, 팔꿈치가 자, 색을 정확하게 베이지색 선택 잘하고, 자, 이제 한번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오케이. 오케이. 자, 밑그림이니까 이렇게 스케치니까 어디쯤 모양이 될지 이렇게 희미하게 그려보기로 해요. 이쪽 발가락은 이쯤까지 나온 것 같고 이쪽 발가락은 약간 넘어갈랑 말랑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무릎이 약간 튀어나왔다가 이렇게 들어가네요. 그리고 이쪽 다리도 여기서 이렇게 이쪽 팔 아래까지 가까이 왔다가 이렇게 해서 내려가요. 아직은 어느 것이 맞는지 잘 모르니까 이렇게 그려보고 나중에 서서히 맞춰보면 될 거예요. 자, 이쪽 오른쪽에 보이는 팔 부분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내려가고 약간의 두께가 있어요. 그리고 틈이 이만큼 틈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상체가 뭐 이쯤에 있어요. 그리고 허벅지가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있고 또 이쪽 다리도 이렇게 있고 그러면서 다리가 이렇게 또 이렇게 조금씩 모양이 있네요. 그리고 이 사람의 머리가 이렇게 이쯤에 이렇게 있는 것 같고 여기서부터 어깨가 이렇게 그리고 가슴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 얼굴이 이렇게 팔, 팔. 자, 조금 모양이나 위치가 조금 다르더라도 괜찮아요. 정교하게 작업된 결과물도 아니고 또 우리도 그렇게 꼭 해야 될 필요는 없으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해줘 보세요. 이 정도면 괜찮을까요? 그리고 이 정도 하면 이제 곧바로 조금씩 어긋나도 괜찮으니까 어차피 그림은 똑같이 그리는 것에 의미를 둘 필요는 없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희미하게 놓고 이 위에다가 한 번에 조금 어긋나더라도 한 번에 그려서 색을 입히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요. 자, 그렇다면 한번 칠해보도록 할게요. 이 스케치한 레이어 밑그림은 더 희미하게 한번 해볼까요? 희미하게. 그리고 진짜로 그림 그릴 레이어를 이 위에 컬러 레이어를 추가해서 이렇게 올려놓고 이제 브러쉬는 fill up 사이즈를 지정하고 사이즈, 실제 그림 그리려는 사이즈를 자, 어느 정도 굵기가 나오면 좋을까요? 힘을 쭉 빼면 이 정도 굵기, 그게 바로 최소 폭이에요. 그리고 힘을 꽉 주면 얼마나 굵기, 그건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것과 이것의 간격이 가늘고 굵은 정도의 간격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걸 할 때에는 손떨림 보정 없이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준비가 되었으면 취소로 하나하나 지울 수도 있고 또는 지우개 레이어 클리어로 싹 지우고 처음부터 시작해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다 된 것 같고, 이렇게 다 되었으면 여기에 있는 이 푸른 배경, 어두운 배경색은 이제 필요가 없겠어요. 우리는 양동이로 채색하기 위해서 먼저 채색이 칠해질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주세요. 추가되었죠? 그리고 조금 전에 이렇게 그림 그리기 위해서 스케치했던 레이어가 있을 건데 그 레이어는 아마도 저와 똑같이 했다면 세 번째, 그리고 불투명도가 약간 지정된 상태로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 레이어도 없애버리세요. 왜냐하면 이 레이어 때문에 색이 칠할 때 가로막히게 돼요. 그리고 양동이로 칠할 때 확장이 필요가 없으면 0인 상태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색을 칠하기로 되어 있는 레이어를 선택하고 양동이는 캔버스, 확장은 0, 이 상태로 한번 색을 입혀봐요. 그리고 모든 게 다 끝났으면 이렇게 색을 입히기 위해서 있었던 요 테두리로 그려졌던 베이지색 테두리는 보이지 않게 없애버리고, 그리고 배경이 되는 이 베이지색 사각형은 아까 굉장히 희미하게 했었기 때문에 이걸 다시 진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 모든 작업이 끝나게 될 거예요.
자, 그림 그릴 때 아무래도 울퉁불퉁한 면이 실제 작품의 지우개질하고 비교했을 때 더 거칠어 보일 수도 있고 또 어떨 때 보면 매끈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건 우연의 효과와 비슷해요. 그래서 조금씩 달라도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자유롭게 그려보고, 아, 마티스는 사람을 그리고 누드를 이런 식으로 표현했구나 라는 느낌을 겪어보면서 이렇게 오늘의 영상을 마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